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60% 수치만 들어도 평균치를 상회하는 느낌이 들죠. 뭔가 절반을 넘어가 버리면 쎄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수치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긍정적인 지표라면 이 괄목할 만한 지수가 될 수가 있는데, 만약 이 부정적인 지표가 될 때는 아주 심각한 양상으로 갈 수 있는, 과연 이걸 되돌릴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상태가 회복이 아닌 악화일로를 걷는다고 말해도 부족함이 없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바로 LTV 비율을 말하는 건데, 보통 LTV 40% 선상에서 대출을 받는 것이 보통스러운 지표라면 고 LTV 같은 경우는 60%까지 대출을 땡긴다는 건데, 이건 그냥 흔히 말하는 영끌 수준의 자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워낙에 자금의 고도가 수직각으로 높아지는 바람에 뒤에서 밀어야 하는 추진력, 그러니까 연료가 배로 다를 수밖에 없는 건데, 그만큼 개인이 감당해야 하는 부담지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 고발사각으로 대출을 해서 집을 사는데 집중적으로 이렇게 쏘아대니까 당연히 개인적인 자금 지표는 급속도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최근에 주담대 가운데 LTV 60%가 넘는 금액이 6월 말까지 155조가 넘어버렸다는 거. 이 자체가 상당히 부채 위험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데, 죄다 이게 부채가 부실이 되어버리면 155조 그대로 파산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만큼 두 달간 집값이 바짝 올랐을 당시 영끌파이가 작년 대비 21조 4천억이 더 늘어버린 그런 결과값을 보여준다는 건, 그렇게 영끌이 위험하다는 이 시그널이 계속해서 확산이 됐지만 실제로는 전혀 이게 주춤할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는 얘기죠. 2020년 말과 비교해도 155조는 당시 109조에 비해서 45조가 늘어버린 금액이죠. 이게 그냥 아, 영끌 많이 했구나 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출해서 LTV 비율이 높아진다는 건 개인 자금 발사각이 고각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만큼 개인 부채 부담을 거의 극으로까지 태워 올려야 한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점이죠. 그만큼 대출 금액이 커진다는 건 위험 부담 요소가 높아진다는 건데, 연체율, 결국 이게 개인이나 은행이나 서로의 발을 묶고 뛰는 건데 한쪽이 이걸 감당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다른 쪽이 이걸 받아내지 못하거나 이 둘 중에 자금 경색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기 시작을 하면 그냥 걷잡을 수 없이 삽시간에 금융위기 사태로까지 번질 수 있는 이 리스크가 어마무시 무시무시할 정도가 된다는 얘기인데, LTV가 40%가 될 때는 연체율이 1.21% 정도였던 수준이 LTV 60% 이상으로 발사각이 높아지면 연체율이 2.28%, 이 두 배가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만큼 담보를 최대한 내주고 자금을 땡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자칫 자금 순환이 덜커덕 하고 렉이 걸려버리면 그렇게 다 내줬던 담보는 고스란히 경매 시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임의경매 상황으로 돌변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은행에서 빌려온 돈을 매달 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갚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건강, 직장, 가정, 대소사 등등의 허들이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이런 자금 순환이 그동안 돌고 돌고 했으니까 무탈한 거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이게 전혀 어떤 문제도 없이 앞으로 그냥 하이패스 구간 통과하듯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거라고 100% 우리 인생을 확신하기에는 너무 불확실성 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LTV 60% 고발사각으로 자금을 쏘는데 정말 위험 부담이 큰 외줄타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게 뭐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을 얻을 수도, 또 말에서 떨어질 수도, 그 말 때문에 전쟁에 안 나갈 수도. 그러니까 변화무쌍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정말 예측 불가한 미래가 우리 앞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대출 발사각을 최대한 낮추든지 아니면 뭐 아예 대출을 실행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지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안 그러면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도 슬슬 조짐을 보이기 시작하는 자산 시장의 재편 과정으로 본격 들어서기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주렁주렁 매달아 놓은 부채들이 결국엔 가을에 홍시로 열려야 할 열매들이 죄다 연체로 이어지면서 부실로 가게 되면 이건 뭐 개인으로선 엄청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극악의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서울 집값의 풍향계 헬리오시티, 여기가 이 가격에 균열이 생겨버리면 여지없이 다른 곳들은 모조리 가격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한 주 사이에 헬리오시티 호가가 1억이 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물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그렇게 지루하게 버텼던 호가 장세들이 이제 이동을 시작을 했다는 건데, 이거 철새 이동하고 똑같죠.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이동하는데 제일 대장단지격인 헬리오 같은 곳에서 호가 변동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도미노처럼 쭉 하고 미끄러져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요. 이미 매물은 83,000건, 오늘은 84,000건 넘어섰습니다. 9월은 또 상승폭이 0.12%로 대폭 줄어드는 추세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당연히 매물 증가세는 셀프 디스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초조해지거든. 그러니 그동안 7월을 정점으로 올랐던 매매 가격은 그래프를 딱 보더라도 급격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거의 에베레스트 깃발 꽂고 서둘러 내려오는 형국인데, 이거 9월을 기준으로 해서 10월로 이어지는 구간에는 바로 마이너스로 급변할 수 있는 모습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LTV 60% 고각으로 쏜 사람들은 이제 정말 손톱을 깨물 정도로 급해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양상이 연말까지 이어지고 내년부터 급가속을 밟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추이를 보면서 상당히 조마조마해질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거 되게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집을 무리하게 사기 위해서 어렵게 어렵게 자금 끌어들여서 매달 그 빚을 갚는 와중에 집값은 계획대로 올라주질 않고 떨어지는 각으로 가고 있고, 돈을 차곡차곡 갚음에도 불구하고 초조함은 극대화되고, 그렇게 달팽이처럼 집을 이고 다니는 사람의 고충은 이 부채 규모가 커질수록 그 무게는 더해간다는 얘기죠. 이거 지표적으로도 거래량 급감이라는 도표에서 더욱 압박감을 더해줄 수밖에 없는 건데요. 단기적인 지표들만 모아서 보면 거래량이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 보이지만 텀을 조금 더 길게 빼서 보면 이렇게 거래량 추이는 급속도로 식어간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건 무슨 계단식도 아니고 자칫 발을 헛디디면 적어도 중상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9월은 완전히 찌그러져 있는 지표를 볼 수가 있는데, 7월은 8,800 수준, 8월은 5,900 수준, 9월은 1,095건이 살짝 넘었을 뿐입니다. 아마도 9월은 다시 3,000건으로 회귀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그러니 당연히 매매 가격 변동률은 서울 핵심 지역에서부터 급속도로 빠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서초, 마포, 송파, 성동 쪽에서 그렇게 말달리기를 멈추지 않았던 매매 가격 변동률의 이 치열한 상승세는 8월을 넘어서 9월로 오는 시점에선 지난 6월, 그러니까 매매가가 다시 반등을 시작한다는 시점과 아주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일단 서울 지역 매매 가격 변동률이 이렇게 나가 자빠지기 시작하는 이유가 바로 전형적인 하락장에서 나타나는 궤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건데, 이미 지금은 하락장이라 말해도 조금 더 어색하지 않는 국면이라 볼 수가 있어요. 게다가 지금 부동산으로 올 수 있는 자금 줄기가 이번에는 뭐 은행들이 아주 빗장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있는 형국인데, 이거 뭐 연말까지 장기적으로 갈 가능성 아주 높아졌습니다. 다시 주담대 금리를 인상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SBS에서 보도가 나왔죠. 농협이 이틀 전에 0.3% 금리 다시 올렸고요. 그리고 우리은행은 10월 2일부터 주담대 금리를 다시 0.2% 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중금리는 전혀 미국 기준금리 인하와는 상관이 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동시에 한은이 금리를 10월에 내릴 가능성은 어제 금융상황 보고서에서도 밝혔듯이 집값과 부채 증가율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지 않는 이상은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고, 당분간 집값은 완전히 자금이 말라가는 상황에선 확실히 하락 궤적을 긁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게 다시 대외 국면에선 미국발 금리 상황이 어떻게 돌변할지 모를 이 동반해서 금융시장 변동성도 상당히 커져가는 상황이라서 대외 역풍마저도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자산시장인데, 미 연준이 FOMC 금리 인하 전면 재조정이라는 발언을 해서 다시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보통 금리 인하 시에는 통화정책이 변한다는 피벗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대전환이죠. 대전환. 완전히 뭐 금리 정책 궤적을 바꾼다는 걸 의미해서 이제는 이전의 금리 정책 버리고 새로운 시대로 가기 위한 새로운 금리 방향을 정한다는 의미인데, FOMC가 잭슨홀 미팅에서 recalibrate, 재조정이라는 말을 썼다는 것 자체가 다시 인플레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금융정책은 뒤로 백 스텝을 밟을 수 있다는 힌트를 주기도 한 거고, 완전히 금융정책이 달라진 게 아니라 유연성 있게 대처한 것 뿐이라는 그런 사실을 흘리고 있다는 얘기죠. 앞으로 상당히 급변하는 미국발 금융환경의 변화가 예고되어 있기도 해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좀 전에 봤던 이 하락 지표들이 더욱더 큰 폭으로 변화의 궤적을 그리면서 이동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얘기죠. 당장 오늘 서울 매물 지표만 보더라도 하루에 1,000건이 늘었습니다. 계속해서 더 더 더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8만 4천 건에 육박하고 있고요. 초반에 거래량 보여드렸죠. 9월에 급감하는 모습 그대로 매물 역시도 그냥 뭐 다급해진 물건들이 쏟아지기 시작을 한 건데, 이렇게 매물은 폭증하고 거래는 급감하면서 나오는 게 바로 액수 단위가 뚝뚝 떨어지는 급매들입니다. 거의 강남에서는 10억 이상이 하락하는 거래들이 속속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아니나 다를까 뭐 반포 쪽 아크로리버파크가 11억이 폭락한 거래까지 나왔습니다. 34평 최고가가 51억을 찍었다고 뭐 래미안 원베일리 앞서거니 뒤서거니 경쟁을 벌일 거란 얘기가 많았는데 11억 폭락은 이제 뭐 상급지에서 어떤 대탈출의 가격 선회 현상이 일어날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죠. 이 대체로 51억 신고가는 상당히 이례적인 신고가여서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했는데 역시나 뭐 현실적인 가격 거래가는 40억이었네요. 근데 뭐 엄청나게 집값이 높죠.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최근에 이 거래된 가격 중에는 뭐 가장 낮은 가격대로 거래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짐을 상급지에서 슬슬 보이면서 점차 서울 전역으로 하락 거래가 특히 급매건들은 종횡무진 튀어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LTV 60% 이상 받은 고 LTV 대출자들은 정말 살떨릴 수 있는 집값 하락 국면을 목격할 수 있는 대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고, 무주택자와 1주택자들은 일단 뭐 보다 저점의 가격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명암이 엇갈릴 수 있는 분명한 시기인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확실히 고발사각으로 쏜 이 대출금은 이후 자산시장 재편으로 엄청난 후폭풍으로 돌아올 수 있을 가능성 높은 지금 주택시장의 상황. 확실히 지금은 조정장이 아니라 이미 하락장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지표가 너무 늦죠. 급변하는 시장의 장세가 대외 금융시장의 변화와 함께 급작스럽게 들이닥칠 가능성 높으니 정말 한 발 한 발 움직이실 때마다 조심조심해서 그 행보를 이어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